이제 두 번째 사 차 방정식이다. 잘 봐. 사 차 방정식은 어떻게 생겼겠어? 이렇게 생겼겠지. 에이엑스의 네 제곱 플러스 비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씨엑스의 제곱 플러스 dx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생겼고, a가 영이 아니고 a, b, c는 뭐다? c, d, e는 상수다. 어떤 임의의 값이다. 이게 사 차 방정식의 기본 얘기야. 그러면 사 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려면 x값 보통 몇 개겠어? 네 개겠지. 그지? 근데 이제 그래서 첫 번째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사 차 방정식의 일반적인 풀이는 조립제법을 이용하면 돼. 오케이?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조립제법을 이해하면 되는 거라서 삼 차 방정식의 연산 방법과 동일해. 그리고 사 차식의 곱셈 공식이 있었어, 없었어? 없지. 그러니까 여기서 곱셈 공식이 나와, 안 나와? 나올 수가 없어. 그러니까 다 조립제법을 하란 얘기야. 맞아? 근데 조립제법으로 안 되는 특별한 케이스가 있어. 이게 뭐냐면 두 번째. 어떤 형태냐면 사 차 항이 있는데 이렇게 있는데 항이 보통 다섯 개가 다 있진 않잖아. 그지? 근데 B가 영이고 D가 영인 형태가 있어. 그러니까 어떤 형태냐면 사 차 항, 이 차 항, 상수항, 즉 짝수차 항들만 남아있는 거. 오케이? 짝수차 항들. 그럼 이걸 써보면 에이엑스의 네 제곱 플러스 씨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생긴 것들이 있어. 그럼 이때 x제곱이 공통이지. 그럼 x제곱을 t로 치환하잖아? 왕에, 왕에 있는 좀 그렇고 t로 치환하잖아? 그럼 얘가 에이티의 제곱 플러스 씨티 플러스 이 이퀄 영이라는 뭐 나와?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나오지. 그러니까 사 차식을 치환했더니 뭐가 나왔어? 이 차식이 나왔어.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복잡한 사 차식, 복잡한 이 차식이지 얘는. 그래서 복 이 차식, 복 이 차 방정식이라고 부릅니다. 이건 인수분해할 때도 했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하면 돼. 복 이 차 방정식이라고 얘기해. 그러니까 얘는 좀 특별한 케이스지. 그러니까 얘는 풀이법을 익혀야 된다는 얘기야. 알겠니? 맞아? 그 외에 이제 세 번째, 이런 식 말고 진짜 치환을 하는 문제가 있어. 치환 형태. 진짜 노골적으로 공통 부분이 막 나타나는 경우. 이런 형태가 있고, 네 번째가 이렇게 써야겠다. 상반 방정식.
요 앞에 뭐가 생략돼 있냐면 대칭형. 이런 것도 있어. 별로 중요하지는 않는데 부교재 풀다 보면 좀 나오니까 대칭형 상반 방정식이 뭐냐면 사 차 방정식은 항이 다섯 개잖아. 그지? 누가 기준이야? 얘지, 얘. 얘가 센터 아니야. 얘를 기준으로 요 계수값이 서로 대칭인 거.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거. 에이엑스의 네 제곱 플러스 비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씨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a는 영. 이렇게 해서 어 어디가?
비엑스가 두
얘는 세제곱.
아,
그러니까 얘를 기준으로 있잖아. 요렇게 계수가 같은 거. 요렇게 대칭이지. 가운데를 기준으로. 이런 걸 대칭형 상반. 위, 상 쪽의 반이 같다. 계수가. 그래서 이런 형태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주력하는 건 뭐겠어? 그냥 이 두 개야. 알았어? 얘는 조립제법 연습하면 될 거고 얘는 뭐야? 풀이법을 좀 다시 배워서 연습하면 되는 거야. 우리가 민기가 좋아하는 곱셈 공식은 안 나오니까 훨씬 더 수월할 수 있다. 오케이? 됐어? 이게 다야. 그래서 필수예제 팔 번을 볼 건데 그냥 바로 볼게요. 볼 건데 그 옆에 세미나 이렇게 해가지고 고차함수의 그래프와 고차 방정식의 관계 이렇게 돼 있지. 맞아? 이거는 나중에 미분할 때 배우니까 그냥 뭐 삼 차 함수 그래프가 저렇게 생겼구나. 사 차 함수 그래프는 W자 모양이구나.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해도 돼요. 알았지? 자, 이제 필수예제 팔 번을 보자. 사 차 방정식의 풀이야. 다음 사 차 방정식을 풀어주세요. 기본 풀이가 뭐라고? 조립제법을 이용하는 거야. 알았어? 자, 일 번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는 영. 그럼 얘가 계수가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 이. 야, 다 더해봐. 얼마야? 영이지? 그러면 무조건 x에 일 넣으면 된다는 거야. 그럼 일, 일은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서 영 이렇게 된다는 거지. 됐어? 그러면 이제 사 차를 한번 조립제법 했으니까 이게 삼 차항의 계수야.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오, 마이너스 일 넣으면 되겠지. 안 되면 딴 거 넣으면 돼. 또 이런 거 잘 찍잖아. 이렇게 되죠. 그럼 더 안 되는 거니까 이때 이게 무슨 뜻이야? 요게 무슨 뜻이야? 식으로 얘기하면 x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뭐야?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고 이게 뭐가 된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 그러니까 여기서 사 차 방정식의 해는 x equal 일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그 다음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되는 x값이니까 x는 근의 공식 일분의 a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b 다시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일 마이너스 ac 이. 그러니까 일 뿔마 루트 삼. 그래서 서로 다른 네 개의 실근을 갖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특별한 거 없지? 맞아? 이게 가장 보편적이야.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봐봐. 두 번째는 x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이니까 사 차항의 계수가 일, 삼 차항의 계수 영, 이 차항의 계수도 영, 일 차항의 계수 마이너스 사, 상수항 삼. 더해봐. 얼마야? 영. 그럼 또 일. 일, 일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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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영. 더해봐. 또 영이잖아. 그러면 일, 일은 일, 이, 이, 삼, 삼. 더 안 되겠지? 맞아? 그럼 이때 이제 뭐라고 쓰면 돼? x 마이너스 일이 몇 개? 두 개. 그 다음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삼 이퀄 제로 이렇게 되니까 x equal 일. 그지? 아이씨. 그 다음에 얘는 뭐야? 근의 공식 x는 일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일 마이너스 ac 이 아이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쓰면 지금 선생님 잘못 쓴 게 하나 있어. 뭐냐면 봐라. 사 차 방정식은 근이 기본적으로 몇 개가 돼야 돼? 네 개잖아. 근데 지금 세 개밖에 안 한 거야. 왜 세 개밖에 없었어? 일이 두 번 반복되니까 여기다 일이 두 번 반복됐다 중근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알겠죠? 이게 바로 사 차 방정식의 기본적인 풀이가 됩니다. 할 수 있겠지? 맞아? 어, 그래서 이거 좀 이따가 한꺼번에 할 거고, 이제 뒤에 이제 우리의 메인 이벤트가 이거야. 제목이 뭐야? 복 이 차 방정식의 풀이. 아까 복 이 차 방정식이 뭐라 그랬어? 사 차 항이 쫙 있을 때 짝수차 항들만 있는 거. 맞아? 어, 그래서 그때 어떻게 한다고? x제곱을 일단 t로 치환하고 본다고. 자, 그래서 이제 보면 이거 그대로 써봐. x제곱을 t로 치환할 거야. 그럼 어떻게 되냐면 t제곱 마이너스 이 티 마이너스 삼 이퀄 영 이렇게 된다? 그럼 이게 인수분해가 되잖아. 그럼 인수분해 그냥 해. t 마이너스 삼, t 플러스 일 이퀄 영 이렇게 설명이 돼. 그럼 t 이퀄 삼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일인데 여기 잘 봐. 얘는 답이 될 수 없어. 왜 그러게?
제곱이
그렇지. x제곱이 t니까 어떤 녀석을 제곱했으니까 이 값은 무조건 양수가 돼야 돼. 영이 될 수도 있겠지만. 맞아? 그러니까 음수는 될 수 없지.
그지? 어. 근데 이거는 이제 우리가 함수 입장에서 이렇게 얘기한 거고, 여기서 방정식은 실근, 허근 다 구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근의 입장에서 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실근을 구해줘. 그럼 이거 안 돼. 근데 그냥 근을 구해줘. 그럼 뭐야? 다 구해야 돼. 알겠지? 그럼 이제 t가 삼 또는 마이너스 일 나왔다는 건 이런 얘기야. x제곱이 삼이거나 또는 x제곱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이때 x는 얼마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하고 또 뭐 나왔어? 뿔마 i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실근과 두 허근을 갖는다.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간단하지? 그지? 복 이 차식을 치환했는데 그냥 이 차식이 돼서 인수분해해서 직접 계산한 겁니다. 그럼 얘가 어려울 수 있는 경우는 뭐겠어? 인수분해가 안 되면 문제가 발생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두 번째 거 봐봐. 두 번째 거 보면 이렇게 생겼지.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 이퀄 영 이렇게 있는 거야. 이걸 그냥 똑같이 할게. x제곱을 t라고 놓을 거야. 그럼 일단 여기까지 똑같겠죠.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일 이퀄 영. 여기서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계산을 못하지. 그럼 어떡할까? 근의 공식 넣을까?
네.
그럼 근의 공식 넣으면 어떤 사태가 벌어지냐면 잘 봐. t는 이에이분의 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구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되잖아. 근데 t가 x제곱이야. 일 났죠. 그럼 x는 얼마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이분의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 이렇게 돼버려. 근호가 두 개에서 이걸 이중근호라고 얘기해. 이게 교과과정이 아니야. 그냥 이렇게 풀면 안 된다는 거지. 맞아? 그래서 근의 공식을 넣으면 더 식은 복잡해지니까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인수분해를 할 건데 잘 봐봐. 지금 얘가 만약에 이였으면 완전 제곱식이 되겠지. 그래서 잘 봐봐. 순, 이, 이게 풀이법이야. 여기 t제곱하고 여기 플러스 일 상수항을 가지고 완전 제곱식을 만들 거야. 그럼 여기 뭐가 필요해? 일단 이티가 필요하지. 근데 여기에 플러스 이티가 와도 되고 마이너스 이티가 와도 돼. 근데 누굴 따라가? 요걸 따라가는 거야. 이게 인수분해 할 때도 이렇게 얘기했다고. 그러면 원래는 마이너스 삼 티인데 마이너스 이티니까 뒤에다가 t는 영 이렇게 써주는 거야. 그럼 식이 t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t는 영인데 이제 돌려놔 제자리로. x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x제곱 <clears throat> 이렇게. 그럼 이제 식이 어떻게 되냐면 이거의 제곱 마이너스 이거의 제곱. 무슨 뜻이야? 합차 공식으로 분리될 수 있다. 이 패턴이야. 그럼 얘가 x제곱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 x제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 x는 영 이렇게 되니까 얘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영이거나 또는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부터는 근의 공식을 쓸 수 있잖아. 그럼 이제 x는 뭐야? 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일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일 마이너스 사 에이씨. 그래서 얘 뭐야? 이분의 일 뿔마 루트 오, 이분의 마이너스 일 뿔마 루트 오라는 서로 다른 네 개의 실근을 갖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이게 포인트인 거야, 우리는. 맞아? 이해 가죠? 이제 필수 십 번은 공통 부분이 있는 방정식의 풀이야. 자연스럽지? 자, <laughs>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가 공통이잖아. 그러면 이건 별로 어렵지 않아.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오랜만에 왕에이 등장. 자연스러워. 아무렇지 않은 듯. 자, 그러면 이때 얘를 a의 제곱 마이너스 오에이 마이너스 이십사는 영 이렇게 돼. 그럼 여기서 인수분해가 돼야 정상이지. 그지? 그러면 인수분해를 하면 a 마이너스 팔 그리고 a 플러스 팔 삼 당황하지 마! 는 영 이렇게 만드는 거야. 그럼 이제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이니까 넣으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이 영이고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이 영이다 이렇게 되는데 얘는 인수분해가 되니까 그냥 인수분해 하면 돼. x 마이너스 사, x 플러스 이. 그래서 x는 얼마? 사하고 마이너스 이 이렇게 두 개 나온 거고 얘는 인수분해가 안 되지. 플러스 삼이라서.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 그냥 근의 공식. x는 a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일 마이너스 ac. 그러니까 뭐 나오니? 일 플러스 루트 이아이랑 일 마이너스 루트 이아이 이렇게 나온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앞에서 했던 복 이차식보다 훨씬 수월한 형태야. 그지? 치환하고 대신 계산은 길어. 그럼 이제 두 번째 건 어떻게 될까? 얘는 되게 노골적이잖아. x제곱 플러스 이엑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가 공통이지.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를 오랜만에 왕비님 모셨고요. 자, 얘는 뭐가 돼? 왕비 플러스 사, 왕비 마이너스 사. 는 팔. 당황하지 마, 삼. 자, 는 팔이니까 마이너스 팔은 영. 이렇게 놓고 전개해봐야 되지. b제곱, 그 다음 얼마? 플러스 b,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이십.
이게 오하고 사가 되니까 b 플러스 오, 그 다음에 b 마이너스 사 이퀄 제로 이렇게 되면 이제 다시 돌려놓으면 뭐가 돼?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오 이게 영인 거고, 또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 이퀄 영이다 이런 거. 야, 치환 문제들이 대부분 값이 안 떨어지니까 이렇게 바꾸는 거야. 그치? 값이 딱딱 떨어지게 하면 사실 저거 전개해가지고 조립제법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그러니까 답이 다 이런 식이야. 그럼 x는 근의 공식 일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c. 그게 얼마야? 마이너스 일 뿔마 루트 마이너스 사니까 이거.
이가 이.
그 다음에 x는 마이너스 일분의 플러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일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네 얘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 이렇게 해서 서로 다른 두 허근과 두 실근을 갖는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앞에서보다 훨씬 낫지?
네.
맞아? 그러니까 거기 밑에 유제 팔 다시 십칠 번도 보면 이거 문제 풀 때 여기 봐봐. 이 녀석의 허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 구하는 거니까 알파 구하고 베타 구하는 거야 안 구하는 거야?
왜요?
구하는 게 아니라고 이 자식아. 이거라고 이거. 알파 플러스 베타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베타의 알파 플러스 베타 이걸 이용해서 허근의 알파 플러스 베타 값, 알파 베타 값을 이용해서 구한다. 이런 겁니다. 알겠죠? 오케이? 끝!